유하!
유하! 오늘의 컨텐츠는 무엇이죠?
오늘의 컨텐츠는 글렌그란트 버티컬 테이스팅입니다. 명절 때만 되면은 되게 잔 세트로 이쁘게 잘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번에도 우리가 글렌그란트 15년을 잔 세트로 하나 사면서 우리가 이미 갖고 있는 것들이 많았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 한번 vertical tasting을 한번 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준비를 하게 됐고, 아보랄리스부터 10년, 12년, 15년, 18년까지 한번 비교 시음 해보고, 트랜스 베버리지 ambassador님께서도 오리고기랑도 되게 잘 어울린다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오리랑도 한번 페어링 해보면서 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맞아. 맞아.
그러면 한번 바로 마셔볼까요?
네, 좋습니다.
제일 처음 마실 친구는 글렌그란트 아보랄리스. 얘는 NAS 제품이고 아보랄리스 자체는 나한테 이미지는 그렇게 좋은 친구는 아니야.
어?
10년이랑 그렇게 가격 차이도 얼마 안 나는데 화이트님 얘기하신 것처럼 하이볼에 되게 어울리는?
맞아. 그렇게 많이 들었어. 하이볼용이라고. 그럼 오늘은 neat로 한번 마셔볼까요?
근데 되게 고소한데 오늘?
고소해?
응.
어떤 고소? 땅콩?
약간 nutty한 느낌도 나고 그 뒤에 약간 민트의 그 싼 스파이시도 있고.
약간 꿀향도 나고 화한 그런 느낌도 있긴 한데?
먼저 마셔볼래?
좋아! 글렌그란트 아보랄리스 짠! 꿀맛 나고 달달하고 가볍고 그리고 약간 고소하고 전반적으로 되게 좀 가벼운 것 같아. 어때?
달다.
그치?
단맛이 생각보다 더 강하고 막 특징적인 맛이 막 느껴지진 않고 뒤에 스파이시도 있는데 그냥 저숙성의 스파이시 느낌.
응. 아,
그렇게 좋은 이미지는 아닌 것 같아요, 여전히.
이런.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글렌그란트 10년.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하는 친구고 처음 위스키 입문자들에게 추천하는 위스키 중에 하나.
오.
마셔보겠습니다. 아보랄리스랑 비교해서 그 고소한 향은 좀 더 줄고 꽃향기 같은 되게 달콤한 향이랑 청사과, 그냥 푸릇푸릇한 사과에서 나는 그런 산미, 그런 향이거든.
응. 오. 진짜 사과향 난다. 되게 fresh한 사과향? 가볍다. 맛있다. 되게 입문용으로 진짜 좋을 것 같아. 밸런스도 잘 잡혀있고.
확실히 가벼워. 근데 이게 바디감이 약하다 이런 느낌보다는 되게 기분 좋은 가벼움이야.
아, 맞아. 응.
싱그럽다? 막 이런 표현이 어울릴 것 같은.
싱그럽다.
너무 맛있다.
아, 오리를 머스타드 소스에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오리 자체는 맛이 막 그렇게 강하진 않잖아.
응.
그러니까 얘는 좀 텍스처가 되게 좋고, 근데 머스타드랑 글렌그란트가 되게 맛있어.
응. 응. 쌈? 머스타드요? 오리 어디하고 어떻게 머스타드만 남았죠?
근데 머스타드랑 글렌그란트 10년의 페어링이 은근히 좋다.
되게 충격적인 심사평인데요. <laughs> 12년 한번 가봅시다.
12년 빨리 먹어봅시다. 그래서 12년은 non-chill filter 제품이고, 그러다 보니까 글렌그란트 하면 딱 생각났던 그 맛들이 보통 가볍고 청사과의 좀 싱글싱글한 느낌인데, 12는 그보다는 좀 더 밸런스 잡히고 흔히 얘기하는 그 구운 파이가 보통 12에서 많이 잡히는 노트들인 것 같아.
오. 이것이야말로 진짜 오리 페어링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한번 neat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글렌그란트 12년.
짠!
고소한 느낌이 다시 올라왔어.
우와! 진짜 애플파이 그 느낌 뭔지 알 것 같아.
사과인데 사과 말고 이제 그 빵 부분, 사과 향이 배어든 빵 부분.
맞아. 촉촉한 그 빵 부분.
꿀 같은 단맛도 있고 딱 그 기분 좋게 마이야르 반응 일어난 그 빵 느낌.
약간 그런 거 아닙니까? 디저트 토치로 약간 스르르르르 할 때.
그러니까 불로 한번 지진 것 같은 딱 그 느낌인 것 같아.
진짜 적절하다. 약간 고소한 느낌이랑 찐득한 달달함? 그런 느낌이랑 과하지 않게 섞여 있는 것 같아. 다음으로 넘어가죠. 이건 잔이 다르네.
나름 급이 있으니까 예쁜 잔으로 바꿨습니다.
우와, 묵직해 잔이. 잔이 되게 예쁩니다. 짠! 되게 진득한 단향이 나는데? 근데 막 엄청 세진 않아.
그 버번 캐시에스에서 난 그 향수 같은 향이라
아, 그 향도 난다. 꽃향기도 나고.
확실히 도수가 50도라서 얘는 조금 앞에서 느꼈던 향이랑 약간 결이 다르다.
우와.
좋아. 좋은 향이야 되게.
호불호는 있을 것 같긴 한데 향이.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것이야말로 진짜 안주랑 먹어야겠다.
아, 진짜?
튀는 듯한 느낌도 있는데 되게 혀에 약간 달달한 그 느낌이 남고, 확실히 이전 것들은 되게 가볍잖아. 요거는 조금 바디감이 느껴진다.
확실히 그 고도수에서 오는 그 바디감이 되게 좋고, 향에서 느꼈던 꽃향이 엄청 강하게 나. 단맛도 배가 된 것 같고, 싱그럽고 가벼운 느낌이 오히려 이제 없어졌지만 맛있는 위스키에서 기대하는 그 맛들은 얘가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맞아. 이제 여기서부터 마냥 가볍진 않은 것 같아. 확실히. 내가 이거 10만 원 이하로 사왔잖아.
가격이 지금 이게 9만원대다 하면은 9만원대에서 이 정도는 진짜 손에 꼽을 것 같은? 진짜 맛있는 위스키인 것 같아. 다들 그란트 15를 제일 좋아하신다.
안주랑 먹기 너무 좋다.
글렌그란트 18년. <laughs> 넘어가, 넘어가.
네.
이게 저희가 작년 초에 팝업 스토어 같은 그런 데 갔었었는데, 거기 갔을 때 그때는 이제 저희가 비싼 술들은 잘 안 사고 좋은 날 해봐야 이제 10만원 초반 뭐 이런 거 이제 살 때였었는데, 그때 이제 시음주로 글렌그란트 18년을 먹고 갑자기 우리 둘 다 눈이 막 동그래져가지고 뭐야 하면서 막 그때
맞아요. 맞아요. 그때 1인이라서 사실 잘 정보가 없었는데 시음하고 나서 이렇게 머리에서 이렇게 스쳐 지나가면서 막 미미 이런 거 있잖아.
그런 느낌이 딱 나면서 둘이 딱 서로를 쳐다봤는데 눈빛에서 똑같이 느낀 거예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오, 이거 맛돌이구나! 이거를 서로 똑같이 느껴가지고.
그러니까 둘이 딱 마시고 눈 동그래서 서로 딱 쳐다봤어.
응.
그래가지고 와, 이거 사야겠다 싶어서 이제 바로 그냥 뛰어와서 이제 샀고, 그때부터 약간 이제 위스키 사는 돈이 갑자기 <laughs> 기하급수적으로 늘게 만든 장본인 얘가.
응. 맞아, 맞아. 짠하고 드셔보세요.
되게 가벼운데 얘도 칠 필터를 거친 친구거든. 그래서 그 딱 기대했던 그 청사과 같은 그 가볍고 싱그러운 향이 뿜뿜 나는데 body감이 있어. 근데 얘는 확실히 에어링이 돼서 민트의 싸한 그 기분 좋은 스파이시는 많이 없어지긴 했는데 여전히 앞에 싱그러운 느낌과 함께 단맛이랑 그 고소한 맛이랑 malty한 맛이 또 많이 나, 얘가 또. 그 밸런스가 너무 좋고.
18년이 진짜 제일 맛있다. 진짜 제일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방금 12, 15를 먹고 두 개가 생각지 않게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진짜 이거는 오랜만에 먹었으니까 달라질 수 있겠다 싶었는데 18년 먹자마자 그냥 향부터 사실 좋다.
응. 여기 약간 이렇게 선을 그어야 될 것 같아. 내 기준에. 응.
우리 이거 1등 안 정했다 참 그란트.
맞다. 그치만 저의 1등은 아마 모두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예 금을 걷기 때문에. <laughs> 글렌그란트 18년 저는 부동의 1위로 꼽았고요.
18년 좋긴 하지.
2등은 저는 솔직히 오늘은 15년이었습니다.
15년?
네, 오늘 15년 이제 페어링도 너무 좋았고요. 딱 먹었을 때 그 밸런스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3등은 저는 오늘 12년을 꼽겠습니다. 아브렐리스랑 10년도 너무 좋긴 했는데 약간 마음 울리지 못했어. MVP 마음 울리지 못했어.
슬슬 다시 한번 깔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할까?
좋아요.
자기가 18년을 먹을래? 나는 18년도 너무 좋았지만 15년을 좀 다시 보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서 하길 되게 잘했다 싶어 진짜.
저희 글렌그란트 아주 맛있게 잘 먹었고요.
평소에 별로 그렇게 막 선호하지 않았던 그란트에 대한 약간 선입견을 좀 깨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오히려.
네, 오늘도 라이브 찾아와서 감사합니다.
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